또 하나님 말씀 앞에 서게 되어 여러분 모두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이 사람들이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은 예수님 가족이란 주제로 말씀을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은 세상에서 가장 가깝고 또 귀한 관계예요. 기쁜 일, 슬픈 일, 또 우리에게 제일 먼저 나누고 함께 즐거워하고 또 위로를 주는 것이죠. 가족의 일은 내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와 같이 가족이 중요한데 가족이 사, 없이 혼자 사는 것처럼 또 외롭고 힘든 일도 없어요. 그러나 가족이 진짜 가족이 되기 위해서는 같이 서로 마음을 사랑함으로 관계를 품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면 가족 안에서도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잠언은 우리에게 다투면서 한 집에서 사는 것보다 다투지 않고 혼자 따로 산에서 사는 것이 낫다 할 정도로 같이 사는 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거죠. 마음이 통하지 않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것이 없고 같은 공간 안에 있는 것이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이 통하지 않으면 매일 또 가까이 보아야 되고 힘든 것이 그만큼 어, 가족의 그런 아픔인 것이죠. 서로 엮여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도에게는 우리는 이 세상에 이런 어떤 것보다도 더 영적으로 깊은 관계가 돼 있어요. 그리스도의 몸으로 묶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런 관계들을 우리가 잘 해나가지 않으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이 많아지게 되죠. 예수님의 가족이 찾아오게 되는 사건이에요. 오늘 십구 절에 보니까 말하기를 예수님의 어머니와 그 동생들이 왔으나 무리로 인하여 가까이 하지 못하니 어떤 이가 알리되 당신의 어머니와 어, 당신, 동생들이 당신을 보려고 밖에 서 있나이다. 어, 예수님이 어, 열두 살 딱, 열두 살 때까지 함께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그리고 그 뒤로는 예수님이 세례 받을 때까지 성경은 예수님 행적에 대해서 말하지 않고 있습니다. 삼십 세가 되어서 예수님이 세례를 받으시고 고향 나사렛을 떠나서 가버나움, 갈릴리 가버나움으로 그렇게 이사를 하셨고, 또 들리는 소문에 의하면 가족들이 들을 때 이상한 사람들과 함께 다니고 또 어, 다니면서 기적을 행하고 많은 사람들이 따른다라고 하는 그런 어, 소문을 듣게 되었어요. 또 어느 땐가는 자기 고향 나사렛에 와서 말씀도 전하시고 하시면서 그 나사렛 사람들에 의하여서 예수님이 쫓겨나가는 그런 일들도 있게 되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환영했지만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또 지도자들에게는 반대를 받았고 미쳤다라는 소식까지 듣게 되었어요. 마가복음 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 예수의 친족, 친족들이 듣고 그를 붙들러 나오니 이는 그가 미쳤다 함일러라. 예수님이 미쳤다라고 하는 것, 바알세불 귀신의 왕의 힘을 빌려서 귀신을 쫓아낸다라고 그렇게 이야기가 떠돌았고, 그렇게 하면서 지도자들은 그를 영적인 지도자로 받아들이지를 않았습니다. 그런 소문들 점점 분위기가 더 험악해지고, 그래서 예수님은 가족의 얼굴에 먹칠을 할 정도로 그렇게 고개를 들 수가 없는 형편들이 되었고, 그래서 이 예수님의 가족들은 먼 길 이 나사렛에서부터 갈릴리 가버나움까지는 약 육십이 킬로미터 정도가 되어 예수님의 이 복음의 행적이라고 하는 그 트레일을 예수님 당시의 상황으로 재현시켜서 그렇게 트레일을 만들었는데, 바로 육십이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러니까 하루에는 갈 수가 없는 먼 길에 이 친족들 또 동생 또 가족 어머니까지 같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이유는 잡으러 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왔는데, 이것 또한 어떻게 보면 그 먼 길 옛날 사람들이 육십 몇 킬로까지 이천 년 전에 옮겨 다닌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니고 가족 사랑이기 때문에 갔는데, 그 가족 사랑이 잘못되었을 때 큰 위협, 위기가 닥치게 되는 거죠. 사람들이 이 생각할 때 옳은 것 같아도 그것은 어, 올바른 길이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오늘 우리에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가족들이 찾아왔지만 사람들로 인하여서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어쩔 수 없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도록 가족들이 왔다라고 밖에서 말씀하고 있어요. 오늘 본문의 내용은 바로 이러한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어머니와 동생들이 찾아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때 예수님이 앉아있는 제자들을, 그들을 바라보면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누가 내 부모고 내 형제고 내 자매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은 마태복음 십이 장, 또 마가복음 팔 장, 누가복음 어, 마가복음 삼 장과 누가복음 팔 장에서 모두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 가족에 대한 메시지입니다. 누가 하나님의 가족인가? 어, 세상에서 어떤 가족 백그라운드를 가졌느냐는 참 중요한 것이죠. 왕의 가족이 되면 왕족이 되는 것이고, 그와 같이 어, 많은 또 이익을 또 자기들의 권리를 또 책임을 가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세상에서 살지만 하나님의 가족이라고 하는 그런 특권을 가지고 사는 거죠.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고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으로 인하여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그리고 그 나라의 기업을 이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어요. 누가 하나님의 가족인가? 그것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그 뜻대로 행하는 자, 하나님의 말씀을 내 말을 듣고 그 말을 뜻을 행하는 자가 바로 하나님의 가족이다라고 예수님이 새로운 하나님 나라의 가족에 대한 그 정의를 내려주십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 그 사람이 곧 하나님의 가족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천국에서 이 말씀이, 천국의 비유에서 예수님이 옥토에 떨어진 자, 그 말씀을 듣고 인내하여 결실한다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도 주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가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이 땅에 가족이 불필요하다거나 그런 내용이 아니라 이 세상에 있는 가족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의 가족을 우리로 하여금 보게 만드는 것이에요. 그래서 영원한 하나님의 가족을, 가족이 돼야 될 것을 우리에게 말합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가족을 돌보지 않는 자들은 믿지 않는 자보다 더 못하다라고 바울은 디모데전서 오 장에서 팔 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랑하는 사람들부터 이 세상만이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까지 그 은혜와 또 사랑과 축복을 받기 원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것이 우리에게 돌아보지 않으면 안 되는 일, 예수님은 이와 같이 부활하신 이후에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면서 요한복음 이십 장 십칠 절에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나서 하신 말씀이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예수님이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메시지입니다. 그래서 어, 내 아버지, 내 형제, 너희의 아버지, 너희의 우리라, 우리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너는 내 형제들에게, 예수님이 제자들을 불렀지만 이제 실제적으로 부활하시고 나서는 내 형제라라고 그렇게 아예 어, 이야기를 하시고, 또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이라 하면서 이 끈을 분명하게 이야기를 해줍니다. 우리로 하여금 이제 완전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예수님의 형제가 되도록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가져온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것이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이 우리의 형제가 되셨고 하는 그 일에 대하여서 결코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일에 대하여서 영광스러운 일이다. 히브리서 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말하기를 거룩하게 하시는 이와 거룩하게 함을 입은 자들이 다 한 근원에서 난지라. 그러므로 형제라 부르기를 부끄러워 아니하시고, 예수님이 자기를 낮춰서 형제라라고 하는 것이죠. 그와 같이 우리에게 육신과 또 연약함과 죄와 그 모든 것에 있는 자들에게 주님 오셔서 내가 너희의 형제라라고 하는 것을 결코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시고 아니하시고 이르시되 내가 주의 이름을 내 형제들에게 선포하였고 내가 주를 교회 중에서 찬송하리라 하셨으며, 이제 예수님의 형제들이 누구인가라고 하는 것을 또 다른 언어로 바로 교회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내 형제들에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 형제들이 바로 교회로 연합하여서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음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바로 이와 같이 요셉이 그 어려운 가뭄의 때에 구원을 위하여서 이집트에서 온 가족을 초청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사시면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초청하기 위하여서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라. 내가 아버지께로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 너희에게 와서 너희를 나 있는 곳으로 인도하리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는 거죠. 그래서 하늘에서 오신 우리를 천국에 데려가기 위해서 하늘에서 오신 주님이 우리를 이제 믿음을 주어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가도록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가는 그 과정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족은 태어남으로 그렇게 되어지고 또 입양함으로 되어지고 또 가족이 되는 것은 결혼할 때 남과 남이었는데 결혼함으로 가족이 되어져요. 그러나 예수님이 가져온 이 하나님의 가족은 믿음으로 되어집니다. 누구든지 믿으면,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요한일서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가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세상에서뿐만 아니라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까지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누구인지를 분명하게 알았는데 그 아는 것을 어떻게 하나님의 그 뜻대로 실천하고 살아가는가라고 하는 거죠. 진짜 가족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우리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더 형제 자매들, 곧 예수 그리스도의 형제 자매들을 섬기는 일에, 사랑하는 일에, 또 용서하는 일에 우리 자신이 바로 마음이 하나가 되고 품어야 진정한 가족이지만 가족의 사랑을 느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주를 섬기듯이 섬기라 라고 하는 것은 가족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에게 붙여주신 사람들, 세상에서는 홀로일 수 있고 세상에서는 따로 그렇게 떨어져 있을 수 있지만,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세워주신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또 가족으로 불러주셨기 때문에 서로 돌아보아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하며 모이기를 힘쓰며 주님을 섬기듯이 서로 섬겨서 하나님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가족, 예수님의 가족으로 지체들을 바라보는 시각이고, 내가 그들을 향하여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이제 분명하게 내 몸을 내 자신처럼, 내 이웃을 내 자신처럼 어, 사랑할 수 있는 어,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다시 한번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런 은혜의 어, 예수님의 가족으로 서로 사랑하고 세워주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정신을 차려서 깨어 기도하고 서로 뜨겁게 기도하라고 새 계명으로 주신 주님, 우리에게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셨으니 우리에게 맡겨준 많은 주의 자녀들을 함께 섬기며 주님 오실 때까지 서로 위로하며 세워주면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도록 우리를 가족으로, 우리를 형제 자매들로 더 세워져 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